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까 고민하던 도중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다 흥미로운 걸 발견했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전술 shotgun vs pump action shotgun 컨텐츠를 해야겠죠?
너 합격. 자, 그래서 오늘 날먹 컨텐츠, 아, 아니 vs 컨텐츠는 포린이들의 한 줄기의 희망 전술 shotgun! 초짜는 안 받는다. 숙련자들의 희망 펌프 shotgun! 이번 브이에스는 근본 shotgun들의 브이에스가 되었지만 오래전부터 항상 포나 유저들의 근본 토론 주제이기도 하죠. 낮은 위력을 가졌지만 연사가 빨라 초보자도 쓰기 쉬운 전술이냐, 한 방에 모든 걸 걸어야 하고 aim이 안 좋으면 빛을 못 보는 펌프 shotgun이냐, 저는 둘 다 쓰는 입장이라 뭐라 결론 짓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구독 하셨나요? 오, 바로 나오네. 원래 이거 하기 전에 포나 카페 한번 올리고 그 다음에 하려고 했었거든요. 잘 가고. 업로드 시간이 촉박해서 안 한 것도 있긴 한데 워낙 이 주제가 근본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말싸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안 한 거기도 해요. 아, 그리고 이건 티엠아이긴 한데 인트로에서 제가 전술 펌프 둘 다 쓴다고 했지만 굳이 하나 뽑자면은 전술을 pick할 것 같긴 해요. 제가 aim이 그닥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좀 안정감이 있는 게 좋아요. 펌프는 좀 아닌 것 같아. 근데 나 전술 build에선 아예 안 쓸 줄 알았는데 해외 프로나 아니면은 스트리머분들 보면은 전술 build에서도 좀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전술이냐 펌프냐 이거는 그냥 어디까지나 취향 차이예요. 내가 뭐라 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잖아. 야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어. 빨리 가. 빨리 가. 아유, 쇼핑카트 개느리네. 컷.
탈모!
우와! 컷! 어휴, 깜짝이야. <laughs> 으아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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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왜 안 들어와? 너 왜 안 들어오니? 어딜? 아니, 쟤 북이 맞췄는데 왜 안 들어옴? 바보야? 아, 근데 왜 shotgun 등급이 다 있다고야? 좀 좋은 거 좀 못 들고 댕기나? 내꺼? 얘도 내꺼? 너 일로와, 일로와. 컷! 오, 뭐야? 뭐지? 기분 탓인가? 응, 안 맞아. 하하하하.
잘가. 부드럽게 갔다. 되게 많이 깠죠? 하필 세이브가 <laughs> 세이브도 하필 절로 잡히냐? 여기 진짜 개싸움인데 숲싸움은. 으아, 안돼. 아, 숲싸움 이래서 어려워. 애들이 안 보여, 나무에 숨으면. 오, 템은 잘 나오네 그래도 다행스럽게도. 아, 잠깐, 설마 이거 되냐 이거? 아, 안되네. 이야, 에픽 이놈들 과거로 돌아가자면서 이런 거 칼같이 막았네. 아니, 과거에 더블 펌프 많이 쓰지 않았나? 이런 건 좀 풀어줄만한데. 어우, 탄 퍼지는 것 봐라. 으아, 잠깐 잠깐. 아, 잠깐, 잠깐. 친구 왜 이렇게 거칠어? 저렇게 막 밀고 들어온다고? 뭐지? 뒤에서 누가 나한테 댄스 타임을. 컷. 근데 이건 제 생각인데 그냥 게임이 좀 빡센 느낌이 들잖아요 지금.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포나 엠엠알 시스템 없는 걸로 알고. 아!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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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야, 그 뺑소니야 임마. 저기요. 아이, 서봐요. 아이, 좀 서봐요 아줌마. 우! 우! 카! 나 어디까지 얘기했냐? 아, 옛날에 포나, 아 진짜 뭔 말 좀 하려고 하면 잘 가라. 옛날에 포나 엠엠알 시스템이 없었잖아요. 옛날이랑 최대한 닮아가려고 하니까 지금 그 엠엠알 시스템을 없앤 게 아닌가 하는 뇌피셜이 들거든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내 엠엠알이 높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댄스 타임. 컷. 내꺼.
Double kill.
컷. 소음기 소총 나쁘지 않은데? 그냥 돌격 소총보다 탄이 덜 퍼지는 것 같아. 이거 이렇게 좋았어요? 아유, 더럽게 못 쏘네. 컷. 와우. 아, 뭐야, 라스트였네? 에? 벌써? <laughs> 아이씨, 나 방심하고 있었는데 몰랐네? 라스트 어디 갔나? 갑자기 뒤에서 스나이퍼 쏘면 갑분싼디. 아니, 자꾸 라스트들 소리 소문 없이 생기는 것 같아. 아, 엔피씨 고용 마렵네. 이거 할 때마다 자꾸 예전 챕터가 떠올라. 아, 예전 챕터가 아니라 예전 시즌. 많은 사람들이 챕터 일 돌려달라고 해서 돌려봤더니 그닥 좋다고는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다. 하루 이틀 정도 좋다고 느꼈지 한 일주일 흘러가니까 좀 별로? 아, 저기 있다. 찾았다.
오케이, crack. 댄스 타임! 잘가. Let's go! <laughs> 예. 야, 그래도 마지막 남자답게 갔다. 어, 좀 멋있었어. 겸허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이 참 멋졌다. 오케이, 이렇게 이 등 한 번, 일 등 한 번. 나쁘지 않았다.